개 좋은 렉사르 가봅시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성 수집사냥꾼, 재생전문가. 솔로 서볼까? 솔로 서도 상관없어 보이는데. 일정 범위가 벗어나면은 타겟이 없어지는구나.
강해지고 개선된
옛날처럼 내가 때리는 거에 그 표시가 뜨긴 하네, 아직도. 근데 이거 디아블로는 원래 족밥이라 레오릭 같은 거 있었으면 좋았겠다. 아니면은 딜러진 하나 오거나. 제가 내려가 볼까요? 손이 바빠서 재밌다. 내려가 봅시다. 이거 갱 갈 때요. 이런 식으로 갱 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이거 갱 가는 것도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갔다가 미샤를 먼저 보내. 이렇게 찍어서 보내, 미샤를. 그래서 스턴 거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갱. 뭔지 알겠죠? 1번으로 상대방 영웅을 클릭해서 너 우물도 먹을 수 있냐, 알아서? 보내는 거야. 미리 이렇게. 얘네 뭐 미샤만 때리냐?
마침 필요했네, 친구.
하루종일 미샤만 때리네?
유전자 증가.
뭔지 알겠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굶주린 곰 찍는 거야. 굶주린 곰 찍으면은 미샤가 체력 회복력이 좋거든. 이제 렉사르는요, 하나의 영웅이 아니고 두 개야. 1.5개. 요거 클릭해서 물어놓고 스턴 걸고 슬로우 걸고 힐 주고 빼고. 그리고 이제 연폭 같은 거는 내가 클릭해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는 배달 안 할 수 있죠. 이제 배달이 무조건 오는 게 아니에요. 연폭이 내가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모두 잘했네.
그리고 어디 갈 때는 요거 D 눌러서 내 주변으로 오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번으로 지정해서 이렇게 보내고.
서둘러라. 난 천상의 관문을 향해 이동한다.
오케이? 되게 쉽죠? 손이 바쁘긴 한데 되게 좋아졌어요.
분노가 가라앉지 않는 내 반드시 다시 돌아와 천상을 무너뜨리겠다.
요거는 미사의 상이 좋고 야수의 상. 요게 왜 좋냐면 한타 때 붙여놓고 스턴 쓰고 미샤가 평타 칠 때마다 2초씩 줄거든요? 그럼 되게 자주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스턴 시간이 1.25초라서 되게 길어서 딜러한테 붙여놓고 스턴 여러 번 하면, 아니, 스턴 여러 번 걸면은 딜러들이 딜을 많이 못해. 딜러들이 이제 미샤를 무시하고 상대, 우리 편을 때린다는 게 거의 말이 안 되는 게, 미샤가 스턴이 있어서 스턴 한 번씩 걸리면 그게 되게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스턴 걸고 슬로우 걸고 계속 붙여놓고 나는 도망가도 상관없죠. 왜냐면 타겟팅 해놓으면 알아서 계속 때리니까. 요런 식으로 되게 좋죠. 그냥 말도 안 되게 좋지 않아요?
계속 그렇게 치유해줘.
우리의 분쟁 곧 전장을 뒤덮으리.
그냥 사세요. 손이 좀 바쁘긴 해요. 미샤를 내가 컨트롤해야 돼서 약간, 근데 뭐 여러분들도 다 어렸을 때나 나이 있을 때 스타크래프트 다 하셨으니까
누구도 내게 맞설 수 없다.
상관없지.
천사라고 다르겠니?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스턴 걸고, 나는 따로 움직여도 상관없죠. 무빙하면서. 왜냐면 미샤는 알아서 계속 때리니까.
공생지역이지.
이건 아쉽다. 메딕이라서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지금 탱킹력은 이거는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뻥탱이 심하긴 한데 미샤가 다 맞는 거라서 어쨌든 뭐 딜을 맞는 거니까. 채는 개인적으로 예전이나 지금이나 저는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 결국은 상대방 스턴기가 있는지 없는지, CC가 많은지 적은지 그것부터 봐야 되는 건 똑같아서.
오래 머무르지 않지.
그리고 10레벨 궁은요, 이제 돼지를 찍을 이유가 단 1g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야수의 경로야. 경로시키고 딜러한테 이렇게 붙이고 패는 거지.
힘 필요했네.
저는 이렇게 멀리 있는데 미샤는 알아서 다 때리고 있죠. 알아서 계속 때립니다. 내가 뭐 하는 거랑 관심이 없어요. 그냥 계속 때려. 그래서 개사기야.
공생물련 개선된 천사들, 놈들이 소중히 여기는 걸
제가 범위 안에만 있으면 돼요. 범위 안에만.
개선된
요 1번 눌렀을 때 범위 있잖아요. 이 안에 있으면은 계속 때려요. 근데 이 범위가 좁지가 않아. 이런 식으로. 난 돌격병 치고 있어도 얘는 계속 때려요. 뭔 말인지 알겠죠?
요새를 파괴해.
짱이죠? 그냥 사기야 이제.
불멸자는 죽지 않는다.
내가 돌아오면 천상은 무너지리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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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의료선이 <laughs> 의료선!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개사기네 저거? 저 갱킹 미쳤네 이거? 폭탄 드랍 지리네? <laughs> 저 그냥 dropship이야, 의료선이 아니야. 깜짝 놀랐네. <laughs> 날라올 때만 보이네? 저거 저렇게 쓸 수 있구나. 하지만 나는 너보다 좋은 미샤를 갖고 있지. 저는 켈타스한테 붙여놓고 디아블로를 평타치고 있죠. 계속 쫓아가거든요. 이러다가 스턴 한번 걸어주고 타겟 바꿔주시고, 그러면 렉사르는 안전한 위치에서 평타를 치고 있고 미샤는 앞에서 딜을 다 맞아주고,
오래 기다렸나? 내가 도착.
그리고 13레벨에 야생불곰. 이게 썬파보다 세거든요. 그냥 일반 애들이 끼고 있는 썬파보다. 그래서 저는 무빙 같은 거 다 하시고 위치 보면서 계속 하는데 요거는 붙여놓는 거야, 미샤는.
지옥의 한수 위야.
그리고 위험해 보이면 불러내고. 완전 좋죠. 느낌 막 팍팍 오지 않아요? 이건 사야 된다. Must it. 아 근데 미샤 죽음. 본체 죽음. 집 가야 함. 난 이제 쓰레기가 됐어. 집 가야 함. <laughs> 본체가 죽음. 아, 이제 영웅이 됐다. 가자.
지리지 않습니까, 한타? 옛날 렉사르랑 비교가 안 돼.
당신과 함께 놈들이 이걸 예측하지 못해.
저는 보내고 미샤는 여기다 냅두고.
계속 그렇게 치유해주게.
컨트롤하기 완전 편하죠. 요렇게 찍으시면 이제 7레벨에 야수의 상을 찍으시면 평타 칠 때마다 스턴 쿨이 2초씩 줄기 때문에, 물론 미샤가 본체가 때려야 되거든요. 미샤가 때릴 때마다 2초가 줄기 때문에 엄청 좋아요. 그리고 썬파는 그냥 썬파보다 세기 때문에 딜러한테 붙여놓으면 딜러가 아파합니다.
천상의 눈은 내 발밑에 무너질 것이다.
궁극기까지 같이 쓰면은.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뭐냐면 아싸리 16레벨에 구급치유 찍는 것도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은 렉사르가 웬만큼 안전한 위치에 계속 있기 때문에 구급치유 찍어서 미샤를 좀 더 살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돌아올 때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천사는 또다시 추락할 것이다. 계속 그렇게 치유해주게.
오, 미샤 너가 망봐. 이렇게 붙여놓는 거죠, 계속. 스턴 걸면서.
사면킬.
나는 도망가고 미샤한테 시야 확보시키고, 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지정하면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미샤는 지정한 대로 가요. 범위 안에만 있으면. 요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를 보고 싶어. 그럼 나는 여기 있고 미샤를 보내면 돼. 그럼 미샤가 이렇게 봐줘. 만약에 시야가 없다고 치면은.
그냥 사세요. 이건 그냥 사야 돼. 너무 좋아.
돌아올 것이다. 산산조각 내야 한다.
그쵸? 1번이 이제 물딩처럼 된 거죠. 대신 범위가 지정돼 있는, 얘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있는.
마침 필요했네, 친구.
스턴도 되게 자주 걸죠.
계속 그렇게 치유해. 모두를 지배하리. 계속 그렇게 치유해. 좋은 싸움이야. 마침 필요했네, 친구.
보이죠? 나는 렉사르는 지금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렉사르 체력이 다 떨어지면은 미샤도 못 썼는데 이제는 미샤는 쓸 수 있어요. 체력이 없어도. 그냥 좋아요. 이제 그냥 좋습니다. 별 말이 필요 없어. 좋다는 말 말고 필요가 없어. 그냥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지보한테 붙여놓고 나는 딴짓. 그러다가 스턴 한번 걸어주고. 그러면 나지보는 한타 이탈.
계속 그렇게 치유해.
지금 다 도망갔죠, 상대방. 혼자서 3명 마크했죠. 아바투르 붙어있다고 쳐도.
그 20레벨에는 이제 미샤가 똑똑하기 때문에 좀 고민되는 게 강화가죽을 찍어야 될지 정신결속을 찍어야 될지 좀 고민이 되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궁극기 시전시간, 지속시간이 증가되는 거라 되게 50%면은 6초 증가라서 생각보다 크거든요? 아니 뭐 칼림도어 광란도 나쁘지 않고, 근데 결국은 강보가 좋을 수도 있어요. 미샤 포커싱 할 수도 있는 거라 좀 높은데 올라가면. 요런 식으로 미샤에 강보 있어서 미샤 포커싱 했을 때 미샤 살리는 거, 이것도 좋죠. 그리고 16레벨에 50% 미만일 때 힐량이 증가하는 걸 찍었기 때문에 더 좋고.